자, 여러분, 이 문제는 기출문제인데 질문이 자주 나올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걸 찾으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자, 문제 한번 볼까요? 화면을 보시면 돼요. 기출문제 거의 몇 회라고 그랬죠, 여러분?
98회.
98회. 여러분, 기출문제 98회를 공부하고 있어. 대단하시죠? 98회. 자, 여러분, 여기에 이 문제가 지금 새로운 문제잖아. 이런 문제가 또 나올 수도 있어요. 당사는 본사 건물 신축을 위한 차입금의 이자 비용. 여러분, 무슨 비용? 이자가 있다는 얘기는 건물을 짓기 위해서, 신축하기 위해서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자가 700만 원이에요. 오늘 현금으로 지급했어요. 가장 쉬운 건 현금이 나갔습니다. 대변에 현금 얼마가 나갔냐면 700만 원이 나갔어요. 그런데 차변에 대부분이 이자 비용이라고 간단하게 생각을 하실 거란 거예요. 그러면 요거 틀려요. 이자 비용이 아니고요. 잘 보세요. 금융비용은 전액 자본화하기로 했다. 뭐 하기로 했다고? 자본화라고 하는 것은 자산으로 처리하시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게 지금 건물을 짓고 있는 중에 돈을 빌려왔어요. 완공하기 전까지는 전부가 다 건설 중인 자산이라는 이름으로 써야 돼요. 다 같이 뭐라고 한다고요? 건설 중인 자산 이렇게요. 건설 중인 자산은 언제 소멸될까 여러분?
건설이 완료되면.
그렇지. 건물이 완공되면 건설 중인 자산은 소멸되어 대변에 없어지면서 그 자리에 차변의 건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게 완공된 이후야. 그런데 그때 이자를 지급한 것은 그때는 이자 비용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건물이 완공되기 전까지는 건물에 들어가는 부대 비용으로 보는 거예요. 이자를 지급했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부대 비용은 해당 자산에다 포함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자본화한다. 그래서 이자 비용이 아니라 다 같이 계정 과목 뭘로 쓴다고요? 건설 중인 자산. 좋은 질문 하셨습니다. 예, 여러분도 이렇게 질문을 찾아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